서울에서 한 시간 남짓 도심 가까이 이렇게 맑고 고요한 숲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왕시 청계산 남쪽 자락 청계산 맑은 숲공원은 이름 그대로 숲과 계곡이 어우러진 힐링 명소입니다. 입구를 지나면 나무 향과 흙내음이 퍼지고 햇살은 가지 사이로 부드럽게 쏟아지죠. 계곡물 소리와 새들의 노래가 어우러지며 하루의 피로가 스르르 풀려갑니다. 조용한 계곡가에 캠핑 의자를 펴고 책 한 권을 펼쳐도 좋고 그냥 눈을 감고 바람결을 느껴도 좋습니다. 산책길을 따라 올라가면 천년 고찰 청계사가 자리 잡고 있어요. 기와 지붕 위로 내리쬐는 햇살, 낡은 목탁 소리 한 번에 복잡한 마음이 고요히 정리됩니다. 이곳에 오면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누군가의 후기처럼 당일치기로 마음을 리셋할 수 있는 최고의 힐링 코스입니다.